아, 나한테 따라하지 말고.
그 ZEP이라는 게 과거에 여러분들 그 롤플레잉 게임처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출시된 메타
다시 나가주세요.
괜찮아. 나 따라와줘.
플랫폼입니다. 자, 안내에 따라서 그죠?
왜? 괜찮아, 나한테 어디냐면, 아니, 오른쪽에, 아니, 여기 있거든?
좌측으로 가면은
그래? 어, 어디 내가?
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따로 들어갈 수 있어요.
재민이 그 내 연구실부터 한번 들어가 봐요.
어, 이거 나 호랑이 됐다.
연구실로 먼저 가볼게요.
자, 추봉선 교수님 연구실 있죠? 거기가 <laughs> 내 연구실을 학생들을 이렇게 모티브로 제작한 겁니다.
어, 여기 있다. 괜찮아.
요거는 뭐 문제 답이 다 있네요.
어?
그죠? 성수기를 우리가 영어로 뭐라 그래요?
피크라고 합니다.
<laughs> 그럼 다 문제 답이 보이네요. 자, 그걸 맞추게 되면 내 연구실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
확인 눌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앞으로 나가주세요.
연구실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
세 번째 네, 잘했어요.
됐다. 무슨 됐어.
들어왔죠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멘토 학생들 따라서 계속 들어와 보시면 방이 하나
두 번째
괜찮아, 나 따라와줘.
보이고,
확인
눌러, 눌러.
자, 여기 보이는 머리 큰 아저씨 있죠? 이게 이제 학생들이 나라고 만들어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.
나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
누르면은
그래서 이 문제를 맞춰야 이제 우리 방탈출 게임 이런 거 있잖아요.
괜찮아, 나 따라와 돼.
그죠? 예, 그런 식으로 이제 제작이 될 텐데,
뭘
기다려볼게요.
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 내가 있는 쪽으로 와서 F 한번 눌러보세요. 요거는 여러분들도 맞출 수 있을 거예요. 쉬운 거 한글로.
괜찮아, 나 따라와.
외국의 물건을 파는 행위를 뭐라 그래요, 우리가?